저 탑 빅토르 밴당해가지고 방송 안 할 때 억지 50 두 판 했거든요? top 50으로. 근데 50 문제가 2에서 3코어 갈 때 좀 아직도 답을 못 찾았어요. 그냥 진짜 뭔가 그때 너무 구린 것 같아. 약하고. 빅토르는 2코어에서 3코어 4코어 갈 때 되게 자연스럽고 뭘 가도 행복하거든? 근데 50은 진짜 뭐 갈지 도저히 모르겠어. 방템 가도 애매해, 공템 가도 애매해, 그렇다고 딜탱템 가도 애매해, 뭘 가도 애매해. 그때 힘이 좀 빠지는 것 같아. 뭔가 좀 맛있는 템 없나? 50이 2코어에서 3코어 갈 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딱 한 번 맛있었네, 이 판. 금방 구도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그냥 50이 좋아하는 구도 다 끝난 게임에서 딱 한 번 나왔어.
승리!
아, 이게 50을 여기 마스터 이상 랭게임에서도 좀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챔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이 판 하면서 좀 하자를 많이 느꼈거든요. 이 판도 내가 8kill 0death? 7kill 0death인가? 제압골드 700골드 달고 시작했어. 근데 그 뒤로 연속 3death인가 했어. 원래 어떤 챔피언이든 700에서는 안 망하거든요. 근데 이거 50 너무 뭔가 템이 다 안 어울려. 이게 왜 이렇게 약한 걸까? 돈이 8,000원이고 뽑히는 4,000원. 내가 두 배네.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약하지? 6,600원을 들고 있긴 했네. 이거 신짜한테 1대1 졌거든요? 내가 3레벨이나 더 높은데? 왜 진 거지? 돈이 내가 5,400원 썼잖아, 나. 5,500원. 신짜오는 4,900원이거든? 돈도 내가 더 썼고 3레벨도 높은데. 탈진도 일로 뺐네. 잘 뺐네. 거의 최대로 한 거 같은데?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난 더 잘해줄 수가 없는데. 그래서 3,100원으로 템을 뽑아오거든요? 근데 또 뒤져. 아무런 활약도 못하고. 너무 구려, 50. 이게 만약에 8,600원을 들고 있는 15분의 2코어를 들고 있는 top 요네나 top 빅토르나 top 피오라나 top 카밀이나 그 어떤 챔이어도 진짜 혼자서 게임 터트린단 말이에요. 미친 거 아니야 이거? 8kill 1death top한테 mid 이 라인 닦개가 이렇게 앞 W를 쓸 수 있겠냐고. 미친놈인 줄 알았어 이거. 근데 뭔가 응징을 못하네. 딜이 너무 아쉬운데. 이게 EQ딜이에요. 15분 2코어 top에 EQ딜을 mid챔한테 박은 모습이에요. 반피 까여야 되거든 원래? 그러니까 이게 뭐가 문제냐면 칠흑의 양날도끼가 너무 한타템이야. 그러니까 1타가 센 게 아니라 빅토르 리치베인은 그 첫 타가 세잖아. <laughs> 근데 이놈은 6stack을 쌓아야 돼. 갈갈갈갈갈 6대를 때려야 그때부터 이제 아이템 성능이 나오는 건데. 그러니까 애초에 너무 근데 사이드를 할 거면 피오라를 해라. 카밀이나 50을 골랐으면 50답게 한타를 보고. 근데 그래도 그걸 감안해도 너무, 아, 이게 말이 되냐고. 아, 존나 구려. 이거 원래 두 명 데려가야 돼. 보통 지금 이 타이밍에 이코에 닌탑에 루비 수정 뽑은 top이면 두 명 데려감. 이거 진짜 두 명이나 한 명은 반드시 데려가는데 이 쓰레기챔. 아니 너무 구려 챔이. 그러니까 이 판이 개연성을 보고 가시면 이렇게 되면 안 돼. 왜냐면 아 진짜 내 초반에 50으로 좀 많이 잘해주고 있단 말이야, 계속 매판.
제압되었습니다. 파랑팀 더블 킬.
이것도 뽀삐 W 반응 못하게 판단 미쳤고, 이것도 이제 top 밀어넣고 집 갔다가 딱 봐도 보이시죠? 뒤틀각.
제압되었습니다.
여기까지는 세. 그러니까 50은 그냥 심파자에서 게임 멈췄으면 좋겠어.
제압되었습니다.
그냥 딱 이때까지만 쌤. 난 이때가 제일 재밌어 50. 이때는 top도 막 갑자기 못 따던 것도 다 따. 근데 이제 2코어도 구리고 3코어도 구리고 4코어도 구리고 맛이 없어요 그 뒤로. 이제 여기서부터는 게임 내내 한타 내내 계속 뒤지면서 상대가 결국, 여기서도 50 한번 볼까요?
제압되었습니다.
딱 봐도 50 각이잖아. 이 정도는 캐리해줘야 되잖아. 943인데 이거 캐리 못해 top아? top이면 해야 돼 이런 거 캐리. 와씨 쓰레기 챔피언. 그 다음에 이제 빨간 팀이 글로벌 골드가 어느새 5,000원이나 역전했죠? 그리고 이제 우리 팀 제드 뒤지고 또 죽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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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져가지고 게임 졌어요. 어떻게 이겨 이걸. 지진 안하고 어떻게 어떻게 이기긴 했는데 <laughs> 아, 이게 뭔가 잘못됐어. 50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50, 그러니까 50을 내가 괜찮게 해. 근데 이제 잘하는 것만큼 리턴이 안 온다는 거지 내 말은. 나 50 템트리 한 개만 연구해볼게. 이거 뭔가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50으로 top 그게 없지. 높은 티어가 이렇게 쓰레기니까.
템트리만 좀 최적화해가지고 해보자 뭔가. 50이 2코어랑 3코어 때 힘만 안 빠지면 괜찮은 챔이긴 해요. 그 아무래도 궁이 그거잖아. 궁은 좀 인정이잖아. 궁은 좀 그 한타 때 좋잖아. 따라올 거 없잖아. 그리고 제가 충격 먹은 게 50으로 5코어에 신발 풀템 맞추고 4코어 피오라한텐가 1대1을 졌거든요 예전에. 근데 그게 너무 처참하게 발렸어.
곧에 오신 것을 환영.
뭐 그냥 상대도 안 되게 졌어. 원딜한테도 지고 뭔가 1대1이 너무 약해. top은 1대1 세야 되는데.
미니언 생성까지
신성한 파괴자까지는 맞는 것 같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닌가? 이동부터가 사실 문제였나? 차라리 3일치로 가볼까? 274, 290. 딜 차이는 확실하다. 근데 막상 하면 심파자가 더 좋다고? 하긴 근데 이거 연습용 보스로는 정확하진 않아. 이게 심파자가 그 최대 체력 뭐 어쩌고저쩌고 방어마저도 다 달라서. 그리고 심지어 신성한 파괴자는 내 체력을 강화된 피해의 65%나 채워주네. 아, 좀 잽이 안 되긴 한다. 뭐 심파자까지는 어쩔 수 없이 간다? 하긴 심파자 50까지는 맛이 있으니까 확실히. 오케이, 이거까지 인정. 그러면 이제 2코어는? 2코어는 대체 뭐가 문제야? 2코어를 미치겠어. 일단 이건 진짜 가지 말자. 칠흑의 양날도끼. 이거를 그냥 모든 50들이 2코어를 칠흑의 양날도끼를 반드시 가거든요. 저도 이거 가고. 칠흑의 양날도끼보다 좋은 게 없네? 없나? 내가 그냥 50을 못하는 건가? 이렇게 50을 하면은 2코어 할 때 너무 구린 것 같지? 아, 답이 없어. 그냥 찐따처럼 라인전 하다가 한타 때 로또 궁이나 노려봐야 돼. 어?
그게 전부냐?
312? 312? 400. 아, 근데 나 예전에 정수약탈자를 간 50한테 개 털린 적이 있어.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그래서 뭐 저런 템트리가 다 있지? 라고 기억이 나서. 정수약탈자 가면 좋은 게 가격이 싸고 이 재료템이 광해검 안 들어가는 신화를 갈 수 있다는 점? 그게 좀 히트더라고요. 그 사람 선혈포식자의 정수약탈자 이렇게 갔거든? 그때 나 개패했던 그 50은?
내 능력을 의심하지?
오케이, 해보자. Go go. 좋은 거 같은데? 이게? 이게 맞는 거 같은데? 다 이렇게 가거든? 심파자의 칠흑의 양날도끼? 그냥 고정이야. 정수약탈자랑 선혈포식자 가는 사람 아무도 없거든요? 여러분, 제가 개발한 겁니다. 이거 뜨면은 여러분들이 증인 돼주세요. 알았죠? 한 마스터 50 장인이 50을 솔랭에서 플레이하다 불합리함, 부당함을 느끼다 거기서 시작된, 나 굉장히 불합리함을 느꼈어 진짜. 그 50을 하면서.
모든 상황에 대비해.
아이씨.
항상 최고를 추구해.
겁만 줬어요, 겁만.
처형되었습니다.
따봉으로 죽여버렸습니다. 어때요? 저 따봉살인마? 제 기술 어땠음? 그냥 바로 벌벌 떨면서 도망 죽어버렸죠.
그게 전부냐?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레드 먹었네? 아, 레드가 너무 아프다 이거.
누가 감히 내 능력을 의심하지?
어우 쉣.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기다렸다.
적 더블 킬.
어때 내 지옥 라인 프리징이 고통스럽지 신지드야. 손해 보면서 집 가야지.
학살 중입니다.
미안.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신지드 이번에는 쌍buff를 가고.
좋아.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정수약 탈자 이거 맛있는데? 이게 2,800원이야. 너무 싸. 1코가 되게.
항상 최고를 추구해.
아, 또 이지랄 났다. 아, 씨발.
1,000원 감사합니다.
아, 진짜 존나 답답해. 너무 못해.
뭐야, 내 방송에 저런 기능이 있었어?
아, 뭐 하는 거야?
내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
좋은데 정수약 탈자? 아,
길만 알려줘.
내가 이겼다. 졌다. 이겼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정수약 탈자 존나 센데? 딜이 그냥 정신 나갔어 이거.
우주류 봉술.
이게 50의 그 모든 걸 메꾼다. 50이 mana가 좀 많이 딸리거든요? 게다가 선혈 포식자까지 가면 유지력까지 차니까 푸시도 괜찮아지고.
누가 감히 내 능력을 의심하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렇게 깔면 나 집 못 가.
더 어려운 일 없어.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니 이걸 이렇게 깔면 나 이걸 아니
모든 상황에 대비해.
제발 아니 씨.
전장의 지배자.
아니 전령 진짜 쓰레기처럼 까네? 저거 나 암살하려고 하네 리신? 아니 이거 신지드가 잘하는 사람이었으면 내가 죽었어. <laughs> 약간 좀 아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존나 센데 심파?
난
그렇지 이거지. 이게 탑템이지. 나 이런 느낌을 바랬어. 개재밌다. 아프지?
그게 전부냐?
정신 나가겠지 딜. <laughs> 아 이거지. 이제 재밌네. 집 가잖아 아파가지고. 안 가네?
누가
못 버티겠지.
더 어려운 일 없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이게 말이 돼? 나 행복사 할 것 같아 진짜. 아 님들 이거 소문내지 말아주세요. 나만 쓰게 진짜. 내가 꿀 다 빨고 퍼뜨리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모든 상황에 대비해.
야, 너 그거 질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Q가 안 쳐지네. 타워를 좀 많이 맞긴 했어. 타워를 한 6대인가 쳐맞았어. 좀 튼튼한데 확실히? 그러니까 내가 50 할 때 짜증나는 게 세 가지였어요. 유지력이 딸린다, mana가 딸린다, 푸시가 구리다거든?
적을
근데 이제 그 세 가지가 다 해결됐음. 유지력 좋죠? 모든 피해 흡혈.
아, 진짜 매판 잘해줘도 못 이겨, 이 병신 새끼들, 진짜.
1,000원 감사합니다.
아, 적당히 못해!
과정은 이제 시작이야.
많은 롤 유저의 심정을 대변하고 있네요.
아, 씨.
유지력 좋지?
아, 너무 심해요, 이거는!
시작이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선혈포식자. 와, 그냥 이거 2코어 완성인데? 사이드도 세고
좋아.
한타도 개세고
학살 중입니다.
타워 그냥 타워 <laughs> 러쉬 나서스보다 빠를 듯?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타워 부수는 속도? <laughs> 이래도 되는 거야? 캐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뭐? 50 존나 밉다고? 리신아? 아니 2kill 0death 영어시 신지드를 만든 게 누군데 너야 임마 너. 이 웬만한 top이었으면은 레드를 감고 온 신지드와 쌍buff를 감고 온 신지드한테 리신한테 쌍욕 각이면서 솔kill도 따여주고 그냥 게임 끝났음. 아리 죽였습니다. 아리. 황족 솔라이너끼리 주고받았고요. 명예. 와 봐봐, 50이랑 아리만 딱 S볼 S볼 받은 거 보이시죠? 롤도 알아보잖아 시스템적으로. 아 근데 이걸 왜 안 하지? 왜 안 하지? 왜 다 그냥 심파자 칠흑의 양날도끼 그 쓰레기 테크만 무지성으로 올리고 있는 걸까? 아니 난 근데 진짜 할 때마다 나 위화감 느꼈어. 구라 안 치고. 제가 50도 좀 이렇게 있잖아요. 권위자잖아요. 제가 또 <laughs> 50을 제가 좀 많이 했어요 옛날부터. 근데 내가 이제 빅토르가 밴다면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로 50을 하고 있거든? 근데 내가 50을 잘해서 초반 상황을 좋게 만드는 거에 비해서 1코어는 맛있는데 2, 3코어 갈 때마다 그 위화감을 너무 느껴. 너무 불합리해. 막 아 이거 진짜 이건 아니다. 저번에 이제 8kill 0death 영어시 50으로 캐리를 못할 때 느꼈음. 템에 문제가 있다 이건. 이 칠흑의 양날도끼 스테락 이 무난한 템트리가 너무 구려요. 캐리가 안 돼, 캐리가. 아니 이게 진짜, 아니 진짜 진짜 히트인 게 빅토르가 요즘 top 빅토르 왜 나오는지 아세요? 진짜 가장 핵심적인 건 그거임. 부여왕이 2,800원이 살아. 근데 이 정수 약탈자가 2,800원이라서 2코어가 자연스럽게 당겨지죠? 1코어가 싸니까. 2코어까지 압축되고 선혈포식자로 이제 모든 피흡혈이랑 유지력, 푸시, 사이드, 한타 다 챙기니까 진짜 잘 모르겠어. 이거 안 할 이유를. 그냥 Q 칠 때 느낌이 달라. 근데 약간 로또예요. <laughs> 치명타 20%라. 나 안 떠도 제 성능 한다는 마인드인데 가끔 <laughs> Q에 20% 확률로 당첨되면 상대 반피됨. 아까 보셨죠? 신지드 그 쳐맞는 거. 약간 운 요소가 생겼어. 더 재밌어. 가차하는 기분이야. 피오라 대 50? 피오라가 더 유리해 당연히. 애초에 캐릭터 디자인 자체가 50을 만들 때 너는 한타챔이 되거라, 피오라 너는 1대1 다 이기면서 사이드 찢어라, 이렇게 디자인을 했는데 디자인을 무시하고 50이 이겨버리면 밸런스 패치 당하지.
그게 전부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 앞으로 보시면 이제 텔 타고 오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쉣!
처형되었습니다.
여기서 정수약탈자가 만약에 파워를 발휘한다. 이건 진짜야. 이거 망했어.
내가 하지.
망한 상황에서 힘을 발휘해야 좋은 템트리거든?
기다렸다고.
싫어, 근데
그게 전부냐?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길만 알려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심리전 내가 이겼다. 응수 심리전을 잘해야 돼. 얘도 너무 쬐지? 이제 제가 좀 응수를 쿨하게 쓸 거야, 저 친구가.
내가 하지.
다음에는 또 이제 그걸 이용해야 돼. 세다 근데. 뭐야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이제 시작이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금방 평큐해야 죽는 피였거든? 다 죽는다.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20% 확률로 치명타가 터져서 니달리가 평타에 죽어버렸어. 괜찮은데 진짜? 정수 파워는 장난 아니다. 따끔해요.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와, 딜 미쳤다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수는 그냥 히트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정수야, 무조건 정수야. 정수 아니, 심파자론 이 파워 안 나와 <laughs> 진짜로. 운 에바라고요? lucky Q가 뭔 말이야? 크릿 떴다고? 응, 아니야. 운 없으면 없지. 지금 평균값입니다. 이게 레드를 서리하는 속도가 말이 돼? <laughs> 이게 아니 정수약탈자라서 이 속도가 나오는 것 같은데요, 님들? 진짜 억바가 아니라?
이제 시작이야.
눈 뜨고 코베이네 니달리? 말이 안 되는 속도야 이 속도는. 나 스마 쓴 줄 알았어 내가. 유미 왜 저기 있어?
좋아.
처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언제나 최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챔피언 디자인 잘못됐다 님들. 한타 좋은데 사이드도 세. 야, 뭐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트리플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속도 빠름. 아, 이거 뭔가 이상한데 진짜? 아, 좆됐다 이거. 약간 방송 그만해야겠다.
포탑을 파괴했.
이거 꿀을 나 혼자 먼저 그냥 빨아서 챌린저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시험해볼까?
포탑을
니달리가 못하는 건가? 이번 시즌 정글 처음인데 쉽노. top은 이런 라인이에요. 팀원들은 몰라. 내가 이제 열일을 해서 쉽게 만들어준 건데 팀원들은 몰라. 날아주길 바라지 말아야 돼. 그저 다크나이트. 니달리가 top에 얼마나 개같이 <laughs> 갱을 와서 날 고통 줬는지 아무도 몰라. 근데 너무 소문내지 않아줬으면 좋겠어요. 진짜 진심으로. 아직은 나 풀고 싶지 않아 이거. 내가 빨 만큼 빨고 그 다음에 좀 퍼졌으면 좋겠어. 근데 님들이 증인입니다. 이거 제가 그 연구 개발자예요. 님들은 알아주셔야 돼요 진짜. 어디서 퍼지더라도. 막 LCK에서 갑자기 킹겐 도란 기인이 막 정수 약탈자 선혈포식자 50 가고 있다. 그때도 잊지 마세요. 그때도 이제 채팅창에 한번 쳐줘야 됨. 저거 씨맥이 개발했어. 아시겠죠? 오케이.